정말 oh my star예요.
의심하게 만드는 역대급.
왜 이렇게 스트릿 우먼 이렇게 있잖아요. 그것처럼 제가 배틀이 좀.
그 매력적인 음색과 독 윤종신, 이재호, 김현철, 정인과 민서입니다.
아니 너무 화려해서 라인업이.
마지막 회가 아니면 이렇게 섭외
네, 그렇지. 무슨 일인가 지금 깜짝 놀라가지고.
자, 2번 곡 뽑습니다. 여기서 애기처럼 계속 웃다가 첫 소절을 하는데
세계적인 락밴드가 락커 중에
별로 부담스러워하지 않으니까 시원하게 얘기해요.
네.
기쁨과 함께 약간 걱정도 되셨다면서요?
처음 보는 순간부터 너무 무서워하니까.
정말 내로라 하시는 선배님들 앞에서
아래 뭐 합니까? 바로 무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반칙에
예, 오늘.
저도 계속해서 여러분.
이름 모를 스페셜.